1. 자주 깜빡거린다. 대화 중 하려 했던 말을 잊거나 하려고 했던 일이 기억이 나지 않는다. 뇌에도 휴식이 필요한데 쉬지 못해 지쳐버린 뇌가 파업한 경우 물건을 두고 오거나 내가 한 말을 까먹는 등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기도 한다. 2. 스스로에게 지나치게 엄격하다. 남한테는 관대하게 대하지만 정작 나에겐 지나치게 엄격한 잣대를 들이민다. 3. 내 탓을 많이 한다. 책임감이 강한 이들은 분위기가 안 좋은 상황이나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모든 일의 책임을 나에게서 찾고 본인 탓으로 돌리는 경향이 있다. 4. 오히려 쉽게 포기한다. 너무 열심히 완벽을 추구하다 보니 실수하진 않았을까? 문제가 생기진 않을까? 쓸데없는 걱정이 많다. 때문에 사소한 디테일에 너무 집착하고 중요하지 않은 부분을 수십 번 고치며 마무리하기도 전에 지쳐버려 쉽게 포기해버리곤 한다. 5. 집에만 오면 급격히 무기력해진다. 밖에서는 신나게 웃고 사람들과 즐겁게 보내다가도 집에 들어오는 순간 코드가 뽑힌 기계처럼 급격히 체력이 방전되고 무기력해져서 소파나 침대에서 떨어지지 못한다. 6. 다른 사람과 나를 계속 비교한다. 나의 장점을 찾거나 단점을 보완하는 대신 다른 사람의 장점을 부러워하며 나와 비교하고 열등감을 느낀다. 7. 쉴 때 불안함을 느낀다. 이런 불안과 걱정들 때문에 쉴 때조차 편히 못 쉬는 경우가 많다. 제대로 쉬지 못해 뭘 해도 피곤하며 집중을 못하고 결국 더 불안해지는 반복을 겪는다. 우리가 처음 자전거를 탈 때 넘어지지 않으려면 열심히 페달을 밟는 것처럼 이들은 앞만 보고 달리는 경주마같이 넘어지지 않기 위해, 뒤처지지 않기 위해 끊임없이 페달을 굴려온 셈이다. 하지만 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건 바로 휴식이다. 쉴 틈 없이 달려오느라 몸도 마음도 지쳤다면 이제는 잠시 책임과 의무는 내려두고 마음에도 휴식을 줘야 한다. 넘어져도 괜찮다. 잠깐 브레이크를 잡고 쉬어도 괜찮다. 한번 넘어진다고 인생의 승부가 결정되지는 않는다.